영화 보고 왔습니다. 제가 또 영화 한 편 보고 왔고요. 탈출 보고 왔습니다, 여러분들. 탈출 프로젝트 사일런스. 예, 탈출 프로젝트 사일런스라는 오늘 개봉했고 오늘 아침에 보고 왔습니다. 조조로. 일단은 기본 정보를 좀 말씀드리면 감독님이 이제 김태곤 감독님입니다. 예전에 그 족구왕 각본도 쓰시고 하셨는데 감독은 예전에 그 굿바이 싱글 김혜수 씨 주연했던 굿바이 싱글 감독을 하셨고 이번에 오랜만에 또 탈출 프로젝트 사일런스라는 영화를 또 만드셨고요. 배우진이 또 빵빵합니다. 일단은 뭐 이선균 씨가 나오시고요, 주연에. 그리고 주지훈, 그리고 김희원 씨 나오시고, 그리고 문성근, 예수정, 뭐 김태우, 박주현 씨도 나와요. 박주현 씨는 최근에 제가 드라이브 후기 남겼잖아요. 영화 드라이브. 박주현 씨. 그리고 김수안, 아역배우 김수안 씨 나오고, 예, 유명한 분들 많이 나옵니다. 시간이 96분. 길지 않아요. 1시간 반 정도 돼요. 내용을 좀 말씀드릴게요. 일단은 이선균이 있어요. 이선균이 배역이 뭐냐면은 안보실 행정관이고 자기가 모시는 사람이 있어. 안보실장. 안보실에서 일하는데 안보실 행정관이고 자기가 모시는 안보실장이 김태우 씨야. 유력한 차기 대선 후보야. 그 김태우가. 그 밑에서 일하는 거야. 그래서 이제 대통령 하셔야죠. 뭐 이런 역할이야. 그리고 이선균은 혼자서 딸을 키워요. 그 딸이 김수안 야역 배우예요. 이제 그런 배경 속에서 딸을 이제 유학 보내. 외국 가서 공부하라고 유학 보내려고 하는 거야. 그래서 공항으로 갑니다. 새벽에 딸이랑 같이 이제 차 타고 웅 가요. 공항으로 가는 길 아시죠? 그 바다 위에 다리 쫙 있잖아. 가는데 안개가 엄청 껴있어. 다리 위에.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? 거기 진짜 안개 많이 껴요. 제가 인천 살잖아요. 송도 살잖아요. 저 가끔 서울 갈 때 인천대교도 가고 그 대교 지나거든요. 거기 안개 진짜 많아. 그저껜가도 안개 엄청나게 많았어. 그 옛날에 거기서 그래서 진짜로 연쇄 추돌 사고 났었어. 아무튼 근데 안개가 엄청 껴있는 거야. 그래서 조심조심 이제 운전을 하는데 스포츠카 한 대가 막 질주합니다. 자기 개인 방송 켜놓고 형님들, 아 제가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하면서 막 이런 사람 한 명 있는 거야. 막 하다가 사고 나요. 연쇄 추돌로 따당땅땅 빵빵빵빵빵빵 된 거야. 아수라장이 된 거야. 그래서 이제 뭐 난리 난 거지. 근데 그 사고 난 차량 중에 하나가 심상치 않은 거야. 그 사고 난 차량 하나가 뭐냐면은 군대 차량인데 거기에 개들이 있는 거야. 군견들이 있어. 근데 그 군견들이 뭐냐면은 실험용 개들인 거야. 살상용으로 그 실험을 했던 개들인데 그게 어떻게 막 실험이 잘 안 돼가지고 폐기 처분을 하려고 어떻게 정리하려고 가는 차량이었어. 근데 그게 사고가 나가지고 개가 거기에 풀린 거야. 그 다리 위에. 재난이죠, 재난. 재난 발생. 다리는 이제 무너지려고 하고 길은 막혀있고 차들은 아수라장이고 여기 현장은 아수라장인데 거기서 그런 실험용 개들, 살상용 개가 풀려난 거지. 그러면서 영화가 이제 그 안에, 이 안에서 벌어진 일들이 바로 탈출 프로젝트 사일런스입니다. 그래서 왜 프로젝트 사일런스냐? 그 개들을 실험했던 프로젝트 이름이 프로젝트 사일런스예요. 그래서 부제가 프로젝트 사일런스예요. 그래서 주지훈은 뭐냐? 주지훈은 레카, 그 주유소에서 이렇게 이선균하고 중간에 한번 만나. 근데 이제 레카야. 레카 운전수야. 그리고 김희원 씨는 그 프로젝트 사일런스를 진행했던 박사야. 그래서 그 차랑 같이 가고 있었는데 사고 나서 재난 상황에 놓이게 된 거지. 그리고 문성근 씨랑 예수정 씨도 뭐냐면은 해외여행을 갔다 오는 노부부야. 문성근, 예수정. 예수정 씨는 얼굴 보면 다 알아요, 누군지. 근데 그 예수정 역할 그 노부부 중에 와이프는 약간 치매기가 있어요. 근데 남편이 이제 너무 사랑하니까 해외 갔다가 버스 타고 집에 오는데 거기 갇힌 거고. 그 다음에 박주현은 누구냐면은 박주현은 골프 선수인데 해외 가려고 하는데 매니저가 실수로 여권을 만료된 걸 모르고 가려다가 못 가가지고 다시 돌아오는 길. 근데 거기서 또 사고가 난 거야. 대충 이제 그런 겁니다. 그런 내용이에요. 그렇게 해서 이제 영화가 쭉 펼쳐집니다. 그래서 이제 어땠냐? 아쉽다. 많이 아쉽다. 사실 좀 기대를 했습니다. 왜냐면은 제가 또 이선균 배우 좋아하고 유작이기도 하고 유작이 하나 더 있긴 있어요. 뭐 행복의 나라론가 뭐 그거 있는데 어쨌든 유작 중에 하나고, 배우진도 제가 또 말씀드렸죠. 드라이브 때 말씀드렸죠. 박주현 씨 드라이브 때 아쉽다고 말하면서 내가 좋아하는 배우인데 더 잘 될 수 있는데 다음 탈출이란 영화 기대해보겠다. 그래서 기대해서 이거 봤고, 그리고 김희원 씨도 예능 또 있어요. 예능에도 많이 나오시고 재밌어. 주지훈 씨 연기 잘하시니까 기대 많이 했죠. 너무 아쉽습니다. 어느 정도 아쉽냐? 이게 96분이거든요. 안 길죠? 러닝타임 안 길어. 96분. 안 길죠? 안 길거든? 되게 길게 느껴졌어요. 진짜. 난 진짜 한 2시간 넘어간 영화 본 것 같은 느낌 들었어요. 내가 생각하기에 가장 문제가 뭐냐면요, 내용이 너무 다 읽혀요. 설마 이런 거 아니겠지? 하면 그렇게 하더라고. 설마 하면 설마야. 그게 설마가 다 보여. 눈에 너무 보여요. 너무 보여서 긴장감이 없어요. 자, 안보실에 있는 행정관. 근데 딸을 보내. 근데 사고가 났어. 또 뭐 부녀간에 뭔가 있겠죠? 근데 하필 혼자 키워 아이를. 뭐가 있겠죠? 치매가 있는 <laughs> 와이프를 너무 사랑하는 이 노부부. 뭐가 있겠죠? 어떤 내용이 펼쳐질지 보이죠? 대충. 골프 선수, 스포츠 선수, 골프 선수가 나왔어. 뭐가 있겠죠? 자, 그리고 레카, 주지훈 씨. 주지훈 씨의 역할은 그거야. 이 영화에서 좀 무거울 수 있는 분위기를 환기시키는 역할이야. 누가 봐도 그런 역할로 나왔어. 까불까불하고 중간에 유머러스한 얘기 막 계속 던져. 그 역할대로 하고 나중 가서 같이 또 으쌰으쌰 하는 또 처음에 비협조적이다 으쌰으쌰 한단 말이야. 근데 정말 비공식, 맞아. 비공식 작전 그 느낌이야. 맞아. 딱 그 느낌이야. 근데 내용이 너무 뻔하게 흘러가고요. 정말 이 캐릭터들이 어떻게 되지 않겠지라고 하는데 그렇게 되면 안 될 텐데라고 하면 그대로 다 가요.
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그대로 다 가고, 심지어 이 전체를 구성하고 있는 이 탈출을 결국 해야 되잖아, 이 다리 위에서. 근데 이게 정치랑 또 엮여 있어. 내가 아까 말했죠. 각별한 사이야. 차기 대통령 주자 김태우 씨랑 이선균이랑 되게 각별해. 딸 유학 간다니까 막 돈도 주고 그런단 말이야. 근데 이 프로젝트랑 뭔가 연결이 돼 있어. 그래서 나중에 어떤 약간의 뭐 반전이랄 건 없는데 내용이 좀 틀어져. 근데 그 틀어지는 내용이 앞에서 너무 그걸 힌트를 너무 줘, 영화가. 영화가 이렇게 됩니다. 됩니다. 알려줘. 다 알려줘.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? 설마 이렇게 다 알려준다고? 근데 정말 뒤에 그렇게 돼요. 그러니까 이게 긴장감이 없어. 다 알아버리니까 우리가 미리 다 알아버려. 소위 말해서 그 약간의 그 갈등 구조? 뒤에서 그 갈등 구조가 좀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되는데 앞에서 그걸 다 오픈해버리니까 너무 재미가 거기서 흥미도 확 떨어지고, 그리고 이게 영화가 어떻게 돼야 좀 그래도 긴박감이 있겠어. 결국 그거잖아. 그 개들이 이 사람들 어떻게 위협하냐. 그래서 거기서 막 이렇게 상황들이 막 쫀득쫀득하고 텐션이 막 유지되고 긴장감이 유지가 되잖아. 하나도 유지가 안 됩니다. 너무 단순해. 개들이 보여주는 이 긴장감을 유발하는 요소가 전혀 긴장돼 있지 않고 너무 단편적이야. 너무 단순해. 이 개들과 이 인간과의 대치가 너무 단순해요. 그러니까 액션 장면도, 개들의 액션 장면도 되게 단순해서 뭐 이렇게 볼만한 그 느낌이 없어. 액션의 구조가 너무 단순해가지고 긴장감이 떨어져요. 그리고 그걸 탈출하는 구조도 너무 별로고, 그리고 이런 다양한 캐릭터들이 나왔다고 했잖아. 얘네들이 어쨌든 이 안에서 기능적으로 하는 역할들이 있잖아요. 예를 들면 치매 있는 부분은 약간 신파스러운 뭐 그걸로 갈 거고, 골프 선수는 뭐 왜 골프 선수겠어? 뭐 골프 뭐 하겠죠? 그리고 주지훈은 뭐 약간 유머러스하니까 거기서 또 레카니까 뭐겠어? 운전도 뭐 하겠죠? 근데 그게 정말 그렇게 하려고만 나오다 보니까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이 안에서의 케미가 되게 중요할 거 아니야. 얘네가 결국 으쌰으쌰해서 각자의 역할을 수행하면서 기가 막히게 탈출을 해야 될 거 아니야. 근데 그 역할만 딱 수행하는 게 너무 눈에 보이니까 다 따로 놀아요. 다 따로 놀아. 캐릭터가 지들 마음대로 다 따로 놀아요. 그러니까 붙질 않아. 연기들이 안 붙어. 매끄럽지 않아. 그래서 다들 연기는 잘해. 내가 뭐 연기는 다들 잘하는 배우들이잖아. 연기를 못했겠어요, 이 배우들이? 연기는 제 역할을 다 하는데 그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붙질 않아. 서로 이 내용하고 안 붙어. 특히나 김희원이 한 역할, 박사. 이 프로젝트를 이제 이끈 박사거든요. 근데 얘 캐릭터가 문제가 뭐냐면 자꾸 미친놈 연기를 해. 근데 전혀 그게 와닿지 않고요. 중간에 막 미친놈 연기하다가 갑자기 협조하고, 그러다 중간에 비협조적으로 변하고, 맥락 없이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 고구마 캐릭터 역할인데 김희원 씨의 역할은 진짜 마음에 안 들었고, 냉정히 말하면 주지훈 씨도 사실 조금 오바스러워요. 그러니까 연기라기보다 캐릭터가 이 분위기랑 좀 너무 핀트가 안 맞아. 그러니까 다 안 맞는데 주지훈 씨는 특히 여기서 혼자서만 유머러스하고 재밌는 역할이란 말이야. 이거를 조금 낮춰주는 역할이야. 이 전체적인 무거운 분위기를. 뭐 그런 역할은 잘했는데 그게 이 상황하고 좀 너무 엇나가. 지금 이 얼마나 긴박해. 사람 목숨 왔다 갔다 하고 막 사람 죽고 난리 났어. 근데 자꾸 혼자 그거 적절한 유머를 쳐야 되는데 너무 개그맨 지망생이 아닌가? 아니 뭐 이런 얘기를 한다고? 그러니까 이게 조금 안 맞아 전체적으로. 그리고 나중 되면 결국 약간의 반전이 있다고 했잖아. 김태우와 이선균의 관계에 있어서. 그거를 설정해놓고 이 영화가 달려가다 보니까 개연성이 좀 어긋나는 부분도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이선균하고 이 박사만 알아야 되는 어떤 비밀을 결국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알게 된단 말이야. 여기 일반인들까지. 근데 그게 너무 터무니없어. 그게 뭐 어떤 중요한 사건이나 그걸로 알려지는 게 아니라 그냥 말해서 그렇게 돼. 주지훈이 그냥 말해버려. 뭐 그런 식이야. 그게 되게 중요해. 왜냐면 그거를 이 사람들이 아느냐 모르냐에 따라서 선택이 달라지거든. 근데 그게 어떻게 말해지냐면 주지훈이 그냥 말해서 자기만 알고 있어야 되는데 그냥 말해. 여기 사람들한테. 그래서 알려줘. 뭐 이런 식이야. 되게 중요한 그거 요소인데. 그러다 보니까 엔딩도 본인들 입장에서는 되게 이제 뭐 훈훈하거나 뭔가 이제 뭐 사이다 결말을 상상하면서 이걸 찍었겠지만 그래 뭐 이렇게 끝나겠지. 약간 요런 느낌. 그리고 영화가 어쨌든 어느 순간에는 이제 한정된 공간이에요. 다리밖에 없어. 다리 위에서 밤이야. 그러니까 뭐겠어. 보이는 게 다 다리, 차들 붙여져 있는 거 이거밖에 없어. 그러니까 사실 이게 보는 재미도 떨어져요. 왜냐면 계속 똑같은 것만 보여. 어두컴컴한 다리 위에서 이 사람들이 계속 그러고 있어. 그럼 그 안에서 벌어진 일이라도 재밌어야 되는데 그것도 재미없는데 눈도 똑같은 화면만 보는 듯한 느낌이 드니까 그것도 지루해. 심지어 이제 다리밖에 안 보이니까 계속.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좀 아쉬웠다. 그리고 너무 이게 읽히니까 영화가 너무 읽혀요. 어떻게 될지 너무 보이니까 더 클리셰적으로 넣었을 만한 장면들이 다분하거든 내가 보기엔. 근데 그나마 최근 어떤 관객들의 추세가 그런 것들에 대해서 되게 경계하는 분위기라서 좀 덜어낸 것 같아. 왜냐면 96분? 이런 영화? 내가 보기엔 돈 좀 든 것 같거든. CG가 엄청 많이 나와요. 근데 96분? 그걸 경계해서 또 덜어낸 것 같아. 근데 덜어낸 게 이 정도다? 근데도 이렇게 영화가 읽힌다? 아, 저는 이거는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고, 장점? 그래도 CG는 뭐 나쁘진 않다. 나쁘지 않은데 그 개들이 내가 보기엔 CG 같거든? 개들이 멀리서 보면 이제 괜찮은데 가까이서 싹 이렇게 클로즈 때문에 약간 좀, 아, 근데 뭐 그건 너무 억지 같고 전체적인 CG는 나쁘지 않아요. 뭐 헬기 이렇게 막 추돌하는 거나 다리 부서지는 거나 폭발하고 이런 거 CG는 뭐 나쁘지 않아요. 전체적으로는 너무 아쉬운 영화였다. 저는 상당히 아쉬웠고요. 굳이 설명을 하자면 최근에 봤던 영화 뭐 있죠?
핸섬 가이즈, 탈주, 하이재킹 요거 있죠. 탈주도 전 좀 아쉬웠거든요. 그래서 탈주를 10,000원 드렸어요. 근데 요거는 그것보다 조금 더 아래일 것 같다. 뭐 탈주랑 비슷한데 그래도 탈주는 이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조금 많이 아쉬웠어요. 9,000원? 9,000원 가겠습니다. 정리 한번 하면 전체적으로 내용이 너무 뻔하다. 뒷얘기가 다 예상이 될 정도로 뻔하게 흘러가기 때문에 긴장감이 전혀 없다. 그래서 짧은 러닝타임에도 불구하고 개인적으로 좀 지루하게 느껴졌다. 그리고 캐릭터들이 다 이 영화에서 기능적으로만 소모되다 보니까 케미가 없다. 각자의 역할은 잘 수행하지만 그게 잘 안 붙는다 서로. 저는 개인적으로 아쉬웠습니다. 영화관에서 굳이 눈은 즐거워. 그러니까 어쨌든 막 재난 영화니까 막 뭐 부서지고 뭐 하겠지. 그리고 진짜 개들하고 그게 진짜 별로야. 개들하고의 액션도 긴박감이 없어요. 그냥 너무 평범해. 뭐 특별한 게 없어. 그러니까 싸운다? 라는 걸 보여주는 정도야. 싸우는 걸 그냥 보여주는 정도의 느낌이지. 야, 살상용기 애들 액션을 이렇게 찍었네? 그래. 아, 이렇게 싸울 수도 있구나. 아니면 그 안에서 액션 디자인을 좀 기발하게 하던가. 그것도 아니야. 그러니까 진짜 그냥 개들이 사람을 공격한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 외에 별게 없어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성룡 액션이 왜 여러분들 인기 있는 줄 아세요, 옛날에? 성룡은 그냥 단순히 액션이 아니라 주변 사물을 막 이용하거든. 그 성룡 액션 보면 되게 재밌어. 신선해. 책상 밑으로 갔다가 위로 갔다가 뭐 묘기 부리듯이 띠리리 돌고 막 이렇게 좀 뭔지 알지? 좀 꽤 신선하잖아. 그리고 뭐 예를 들면 여러분들 뭐 올드보이처럼 장도리 갖고 싸우는 씬은 왜 멋있어? 원테이크로 쭉 가잖아. 그러니까 그런 뭔가 좀 관객들로 하여금 오 뭐 이런 느낌. 하다못해 여러분들 명량이나 노량 이런 것도 원테이크로 쭉 가면서 막 신선하잖아. 노량에서는 뭐야? 일본군 갔다가 뭐 명나라군 갔다가 나중에 조선군 가고 뭐 이렇게 좀 특색 있게 자기들만의 그 요즘 느낌 있게 찍을 수 있는 거잖아. 그치? 뭐 아니면 풀 테이크로 해서 뭐 쫙 보여주던가 아니면 뭐 슬로우로 찍던가 아니면 뭐 긴박감 있게 보여주던가. 근데 그냥 진짜 개들이 사람을 공격하는 거 보여주는 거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에요. 그러니까 사실 되게 중요하거든. 왜냐면 이게 어쨌든 재난 영화고 왜 재난이 됐겠어? 단순히 그 안에서 추돌 사고가 일어나서 재난이 된 게 아니라 그 추돌 사고가 난 곳에 사람을 죽일 수 있는 개들이 풀려났다. 그럼 그게 어쨌든 되게 중요한 요소인데 이렇게밖에 못 그렸다는 것도 너무 아쉬워요. 근데 뭐 그냥 저냥 보면 괜찮아. 그냥 저냥 보면 괜찮은데 뭐 영화를 많이 보신 분들 입장에서는 너무 이게 읽히다 보니까 다 이미 엔딩까지 어느 정도 다 그려져. 그러니까 너무 다 그려지니까 몰입감이 확 떨어집니다. 개인적으로 좀 아쉬웠습니다. 이상입니다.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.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. 그리고 악플은 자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